자, 삼성전자 관련주죠. 씨엑스엘 테마의 대장주 네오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유월 달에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 그리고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오면서 신고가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자, 이때 최고가 만 칠천 원까지 단숨에 급등이 나왔는데 큰 흐름으로 보시면 역사적인 신고가 구간에서 한번 저항을 맞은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찍어 눌렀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자, 이 구간 굉장히 좀 짜증나고 답답하셨을 텐데 제가 이제 소통방에서 말, 말씀드렸던 그 타점, 자, 네오셈 같은 경우는 대응 전략을 간단하게 잡아드렸죠. 이십일선 눌림목 매수세 들어오고 있으니까 만 삼천오백 원 이하 눌림목 매수 관점입니다 말씀드렸었고, 반대로 내가 조금 높은 구간에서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은 추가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틀 연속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오늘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순간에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거든요. 자, 이건 뭘 의미하냐? 세력에 돈이 들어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양봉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세를 이어가면서 자, 빠르게 신고가 돌파를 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삼성 관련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삼성이 씨엑스엘 이 점 영 디램 하반기 양산을 시작하겠다. 자, 씨엑스엘 시장이 아직은 완벽하게 개화되어 있는 시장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에이아이 산업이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들 잘 알고 있는 에이치비엠이 먼저 치고 나갔고 에이치비엠 다음으로 씨엑스엘 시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이 테스터 장비를 납품한 이 네오셈을 주목하고 있는 거고, 자, 에이아이 시대를 이끌 새로운 메모리 기술, 자, 정확히 말씀드리면 인터페이스거든요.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개발되고 여기에 삼성전자가 주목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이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시장을 평정한 게 에이치비엠, 최근에 고대역폭 메모리죠. 이 메모리와 함께 첨단 반도체 시장을 이끌 차세대 메모리 기술로 꼽히는데 삼성전자가 사활을 걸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실제 양산은 연내 시작할 계획이고, 가장 최신 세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어떤 그 씨엑스엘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삼성전자는 씨엑스엘 시장에서는 어, 강자이기 때문에 관련된 네오셈을 주목하는 거고, 자, 의미는 이겁니다. 기술 이름도 빠르게 연결해서 연산한다는 의미, 씨엑스엘, Computer Express Link라는 이 인터페이스가 지금 차세대 컴퓨팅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신기술 기반으로 만든 디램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 에이치비엠이 고속도로라고 치면은 씨엑스엘의, 씨엑스엘은 원형 교차로다. 그래서 씨엑스엘은 용량 확장의 독보적인 기술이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시대를 이끌 차세대 메모리 솔루션 씨엑스엘 디램을 주목하는 이유, 바로 확장성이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관련주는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삼성전자 관련주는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엔비디아 HBM 통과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씨엑스엘 새로운 테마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재료라든지 타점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네오셈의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입니다. 오늘 거래 분포도인데, 자, 시가는 만 삼천오백사십 원 보합에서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오전장에 계속 거래가 늘어나고 음봉 구간으로 아래 꼬리를 달고, 자, 빠르게 양봉 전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양봉 전환한다라는 것은 매수가 강하다라는 거죠. 그럼 이 매수 누가 만듭니까? 세력이 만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타점 분석을 할 때, 자, 저번 주에도 보시면 거래량이 늘어날 때, 그죠? 이때 이틀 연속 양봉으로 급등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즉 조정이 끝나고 상승 시그널이 나오니까 지금 세력선에서 저점이 잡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일단 우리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있다. 어떤 기회? 신고가 갈 기회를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소통방에서 좀 힘 있는 종목들 잡아드리고 있죠. 뭐 최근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네오셈 같은 경우도 우리가 매수하고 나서 그리고 빠르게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어디서 단타는 청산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단타 구간, 스윙 구간, 매수가와 목표가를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또는 십오 퍼센트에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때 급등할 때 제가 가격대 좀 잡아드렸었죠. 그래서 네오셈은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우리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다. 지금도 매수 타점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우리는 세력만 따라가야 되는데, 자, 오늘도 좀 제가 어떤 부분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 네오셈은 일단 장사를 잘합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주식을 잘하려면 기업이 일단 튼튼해야 돼요. 그죠? 자, 이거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죠. 그래서 실적을 최근 삼 년치, 자, 앞으로 이제 컨센서스 예상치를 보면은 특히 올해 실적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에 눈여겨봐야 되는 거, 내년과 내후년에 네오셈 매출이 급성장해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퀀텀 점프, 자, 두 배 이상, 네 배 이상 성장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는 이미 삼성전자의 테스터 장비 공급 이슈가 있다 보니까, 자, 계속해서 수주 물량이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네오셈을 주목하는 거고, 자, 그리고 수급을 챙겨보면은, 자, 외국계 창구에서 들어온 흔적은 거의 없어요. 그죠? 기껏해야 다이와 정도인데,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냐면, 세력들이 우리 국내 창구를 이용해서 핸들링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보세요. 이런 대량 거래량 누가 만듭니까? 세력만 만들 수 있는 패턴이에요. 즉 대량 거래량으로 돈으로 밀어 올렸다라는 거. 그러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우리가 월봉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네오셈 마지막으로 월봉을 좀 보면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흔들기 구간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번 달은요, 거래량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지고 신고가 구간을 테스트하는 윗꼬리, 그리고 저점에서 끌어올리는 매수세, 위아래 흔들기로 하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버틸 재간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일단 위아래 흔들기를 통해서 뭐 하는 거다? 신고가 패턴, 신고가 물량을 잡으면서 마지막 개미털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 자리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소통방 문의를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더보기란 그리고 영상 제일 뒷부분에 남겨놨는데, 자, 지금도 이제 간혹 어떻게 입장하냐 문의를 뭐 못 찾겠다 하신 분들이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자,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도통 모르겠다. 혼자 주식하는 분들 너무 힘들다고 문의를 많이 주시고 댓글을 주셔서 제가 우리 구독자 요청으로 만든 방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오실 수가 있는데, 자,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제가 이렇게 남겨놨어요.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자, 링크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남겨놓다 보니까 가끔씩 광고업자, 영업자들이 제가 이렇게 뭐 네오셈이라든지 좋은 종목도 올려놓으면 그걸 그대로 복사해서 쓰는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 개인 번호를 이렇게 딱 올려놓고 우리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셔야 됩니다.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자, 우리 구독자 확인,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 링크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하시면은 자, 입장 대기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확인을 하면 바로 빠르게 승인을 해드릴 건데, 자, 내가 지금 문자 보내고 이 번호 받아 적기 불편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는 뭐냐면 문자 바로 보낼 수 있는 링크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자, 보이시죠? 이 번호랑 똑같은 번호예요. 바로 저한테 문자를 보낼 수 있게끔 링크도 남겨놨으니까, 자, 링크 클릭하셔서 이렇게 구독 또는 뭐 입장할 닉네임 있죠. 나는 김대박이다. 그럼 남겨주시면 제가 어, 확인하는 대로 구독자분들 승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네오셈 같은 경우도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신고가 돌파까지만 노려도 우리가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 절대로 매도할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결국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종목만 따라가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사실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 매집주를 들어가고 있고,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와이씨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하고, 항상 저는 이 확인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눌림목, 그리고 기간 조정에서 매수 타점을 같이 잡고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우리가 끌고 가면서, 자, 우리가 기대했던 백오십 퍼센트 이제 수익을 안겨주고 수익 청산을 한 효자 종목이었어요. 이때도 제가 어떤 걸 좀 강조를 드렸냐면은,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갈 때 제가 이제 강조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이때는 이름이 와이아이케이였거든요. 지금은 와이씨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HBM 수혜주 삼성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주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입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재료 말씀드리고 삼월 십일일 장 오후장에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 주신 오백칠십이 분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 주식은요, 뭐가 어렵냐면 뭐 재료도 어렵고 다 어렵지만 매수 타점과 목표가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이제 분야예요. 범위죠. 그죠? 그래서 매수 구간 육천삼백 원, 칠천삼백 원 여유 있게 우리 직장 다니면서 오늘 매수 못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잡아가고, 목표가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자, 보유기간은 이 개월 정도 미리 제가 말씀을 딱 드려놨어요. 기대 수익률이 높다 보니까 이 정도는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분들만 제가 보내드렸고, 자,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나온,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은요, 결국 상승 다음에 그 다음에 눌림목, 그리고 이 눌림목이 끝나면 빠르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저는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어떤 걸 공략해야 되냐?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죠. 바이든 사퇴하고 해리스와 트럼프 맞대결입니다. 결국 정책주 나올 겁니다. 지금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대선 전 육 개월, 대선 후 육 개월이 가장 시장이 좋아요. 이 기회를 노려야 되는데 제이의 와이씨 그리고 미 정책 관련주 지금 매집하고 있는 종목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어디서 사서 도대체 어디서 팔아야 되냐. 혼자 주식하니까 맨날 까먹는다. 계좌 박살나고 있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자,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자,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에 들어갈 미 대선 정책 세력 매집주 잡아드리고 매수가와 매도가 잡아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원하는 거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는 건데, 자, 보시면 제가 한 번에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때론 이, 삼 일 정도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 지금 시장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자, 매수 구간을 제가 여유 있게 잘 잡아드려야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하고 챙겨드릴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소통방이 필요하시다. 그럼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어떻게 입장하는지 남겨놨고, 나는 세력 매집주가 좀 더 필요하다 하신 분들 제가 챙겨드릴 테니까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추세가 계속 우상향 추세죠. 그죠? 이 추세 누가 만듭니까? 세력이 만듭니다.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자, 이 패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앞선 고점 돌, 지지 나오면 또다시 급등 나올 겁니다. 그래서 대선이 있을 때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관련주 이제 집중을 해야 되니까 지금 시장 제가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 그리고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목표가 잡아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챙겨드릴 테니까 한 달에 이런 종목 한두 개, 자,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 두세 개만 매매하셔도 내 계좌가 우상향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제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항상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분들 요청으로 만든 방이거든요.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매수는 어디서 해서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냐, 너무 어렵다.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놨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놓다 보니까 간혹 광고업자, 영업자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예전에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제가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정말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내가 조금 더 빠르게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뭐 예를 들면은 내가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럼 김주식 입장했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자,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구독자 인증해 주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매수, 매도, 그리고 어떤 종목에 이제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지금 시장에서 봐야 되는 뉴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제 개인 번호로 좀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승인을 도와드릴 테니까 항상 제 채널을 위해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도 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 꼭 이 순서대로 하셔야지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